안녕하세요. 머니업 구독자 여러분들, 네이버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마이너스 0.2% 하락 처리가 나오면서 24만 9천원에 현재 진행 중입니다. 거래량 92만 주가량 나왔고, 네이버가 박스권의 하단 구간에서 서서히 아래꼬리 수급 처리가 들어오면서 이평선을 올리고 있습니다. 5거래일 정도로 봤었을 때 목요일 날짜로 좀 빠졌거든요. 그러면서 오늘도 단기 차익 매도 정도 나오는 수준인데, 목요일 날짜에 보시면은 아래꼬리에서 수급 처리가 바로 들어옵니다. 윗꼬리 부분에 차익 매도가 나가면 바로 받아주는 수급이 있다라는 거기 때문에 이 정도 본다라고 하면 이평선은 이제 상단으로 옮기고 있다라고 좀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거기다가 신용잔고도 최근에 고개를 들면서 올라오고 있고 OBVC는 빠지고 있지 않습니다. 이제 가장 큰 이제 분기점이 여기 박스권의 상단 구간이죠. 여기 윗꼬리 부분에서 밀렸던 이 구간을 과연 돌파를 하면서 올라갈 수가 있을지, 아니면은 여기에서 또다시 차익 매도가 나오면서 이평선의 하단 구간으로 밀릴지, 이게 굉장히 좀 중요한 구간인데, 사실 여기를 돌파해주기 위해서는 당연히 신용잔고 부분이 올라와야 됩니다. 그래야지 거래량이 터지면서 여기에서 차익 매도가 나오는 물량을 다 받아 먹어주고 올려칠 수가 있는 거거든요. 근데 만약에 기관들이 지금처럼 누른다라고 하면은 신용잔고도 언젠가는 꺾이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가 봤었을 때 아직까지 이제 개인 수급이 좀 세니까 개인들이 받아 먹어주면서 말 그대로 버티고 있는데, 이게 언제까지 좀 버틸 수 있을지, 전체적으로 시장 자체도 신용잔고가 꽤 높거든요. 지금 여기 보시면은 신용잔고가 지금 지수 거래보다도 신용거래 추이가 더 높습니다. 코스피, 코스닥이 둘 다 파란색이 더 높죠. 그렇기 때문에 제가 봤을 때 여기 구간에 왔었을 때 돌파가 되냐 안 되냐, 그러면서 기관 수급이 따라서 들어올 거냐, 이 부분이 굉장히 좀 중요한 분기점이 될 걸로 보이고 있습니다. 전체적으로 시장 상태를 봤을 때 오늘은 수급 쏠림 현상이 굉장히 좀 심합니다. 보시면 로봇 섹터, 그리고 2차전지 섹터 굉장히 세게 올렸죠. 에코프로 오늘은 20% 넘게 올랐습니다. 그러면서 반도체 섹터는 삼성전자하고 SK하이닉스 필두로 해가지고 좀 들어가던데, 지금 개별 종목으로 해가지고는 조금 올라간 것 같지만 솔직히 지수는 많이 올리질 않았습니다. 지금 보시면 코스피 쪽에 대한 것도 0.87%, 1.34%까지 장막판에 말아 올렸네요. 코스닥 쪽은 0.34% 거의 보합권인데, 지금 보면은 연기금 자금이랑은 코스닥 쪽으로 좀 들어옵니다. 지금 그리고 코스피 쪽도 버리지 않더라고요. 전체적으로 봤었을 때 코스피 쪽이 외국인 기관, 금투, 보험, 투신, 사모펀드, 연기금까지 해서 저번 주에 풀로 들어왔고요. 코스닥 쪽은 연기금 들어오고 기관하고 금투 쪽에서만 좀 매수 타점을 잡았습니다. 그러니까 제가 봤었을 때 아직 정부 정책 부분에 대한 것도 남아있고, 거기다가 시장 자체에 돈이 없는 게 아니기 때문에 한번 이슈성이 붙는다라고 하면은 좀 세게 올릴 걸로 보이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도 원래 장 초반에 눌렀었던 이 외국인들의 선물 포지션을 갖다가 10시 넘어서부터 위로 올려치는 걸 보고 순매수세로 전환 처리를 시키더라고요. 그러니까 지금 이 이평선의 하단 구간이 네이버 같은 경우에도 꺾이지 않을 겁니다. 어쨌든 네이버가 코스피에서도 시가총액 상위 종목으로 들어가지 않습니까? 그러면은 코스피나 코스닥에 대한 지수 조정을 하려고 하면은 네이버나 카카오 정도 기업들은 조금 조정폭이 들어가지 않을까. 조정이란 게 누른다는 게 아니라 얘들이 선물 포지션을 상하단을 먹으러 올려치고 내리치고 할 때 네이버, 카카오 정도는 조금 지수 조정을 위해서 조절을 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어쨌든 네이버가 여기서 올려치는 건, 여기에서 빠지는 건 생각하지 마세요, 여러분들. 뭐 지금 이 정도 수급에서 이걸 내리친다라는 건 말도 안 되고, 거기다가 오늘 사실은 뺀 기업들도 굉장히 많아요. 근데 순환매 장세에서 뺀 기업들은 빼고 올릴 기업들은 올리고 카카오는 또 올라가지 않았습니까? 그러면서 이제 네이버는 거의 보합권인데 어차피 지수 상승 일으키려고 하면은 수급 처리 더 넣어야 되기 때문에 지금 오히려 버텨주는 기업이 좋다라는 말씀도 좀 드리도록 할게요. 어쨌든 이렇게 추세선 이어보고 여기에서도 추세선 가져가 보면은 위로 올려쳤다가 단기 차익 매도 나오고 아래꼬리 수급 처리 들어오고 있고요. 위로 올려쳤다가 단기 차익 매도 아래꼬리 수급, 위로 올려쳤다가 단기 차익 매도 아래꼬리에서 수급 처리 들어가면서 조금씩 이평선 올리고 있는 형태입니다. 여기에 맞춰가지고 핵심 물량 자체에서 매수타점 잡고 들어오고 있고요. 신용잔고 부분도 고개를 들고 있습니다. 근데 사실 이제 이게 기관들이 매도세를 때리니까 신용반대 매매가 나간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도 있을 텐데 지금까지는 이 기관들이 개인들한테 오히려 저가 매수에 대한 물량을 넘겨주는 꼴이 됐습니다. 사실 외국인들이 이때 같이 매도가를 때려줘 버렸으면은 기관들이 오늘 누르는 게 굉장히 좀 셌을 거예요. 왜? 받아먹어주는 물량이 없고, 그러니까 개인들밖에 없고, 말 그대로 뭐 보시면 금투, 보험, 투신, 연기금까지 다 팔아버렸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완전히 오늘 세게 눌려버릴 수도 있었는데 외국인들이 이렇게 삼거리 담고 나서 오늘 매도가 때린 거 보세요. 진짜 단기 차익 매도에 대한 물량 정도 수준이지 않습니까? 그쵸? 그러니까 기관들 같은 경우도 사실 장 초반에 매도가 세게 때렸거든요. 근데 장막판에 좀 담는 모습도 보였어요. 그랬더니 개인들이 이 정도만 딱 들어오니까 카바를 쳐버리잖아요. 그러면서 보합권 이렇게 돼버린 겁니다. 그러니까 결과적으로 내일 정도면은 다시 또 이제 외국인들 수급 처리가 좀 들어올 걸로 보이기 때문에 저는 이 신용반대 매매는 나올 거라고 보고 있지 않고요. 이제 분봉상으로 보도록 하면은 특히나가 여기 이제 이평선의 하단 구간 이렇게 쭉 쳐보면 여기 아래꼬리 수급에서 반등, 아래꼬리 수급에서 반등 처리가 일어났죠. 여기에 매물대선이 존재를 했었습니다. 여러분들 아실 거예요. 여기에서 이제 차익 매도가 올라왔다가 나오고 또 올려치려고 하니까 차익 매도 나왔다가 눌렸다가 여기에서 장대 양봉하면서 올려쳤단 말이에요. 그쵸? 그러면서 여기서 단기적인 모멘텀에 대한 물량과 중장기적인 모멘텀에 대한 물량이 다 붙은 거예요. 그러면서 장대양봉 올려치다가 추가 상승폭이 나왔거든요. 그럼 여기에서 그 수급이 붙었다라는 거기 때문에 주가가 빠지면은 이 매물대선이 하방지선으로 바뀌게 됩니다.
그러니까 여기서 아래꼬리 수급, 아래꼬리 수급, 아래꼬리 수급 위로 올려쳤다가 밑으로 빠지면 아래꼬리 수급 위로 올려쳤다가 여기에서 빠지면 아래꼬리 수급에서 위로 올려치는 거거든요. 근데 여러분들 여기를 하방지선으로 잡아놨었을 때 여기까지 올라갔잖아요. 이거 주가 상승에 대한 모멘텀 지금 한 6%? 6%에서 8% 정도밖에 올라가지 않은 겁니다. 그러니까 여기에서 지금 따라잡기 투자도 충분히 가능해요. 그래가지고 이 추세선이 계속 이어지지 않습니까? 이것도 이유가 있는 게 사실 주가가 빠질 때마다 수급을 잡아줬던 게 포인트가 어딥니까? OBBC죠? 올라가면서 자꾸 차익매도 나와도 버텨주고, 올라가면서 잡고 올리고, 빠질 때도 버텨주고, 올라가면서 치고, 빠질 때도 버텨주고, 그쵸? 그럼 핵심 물량 자체가 뭉쳐져 있는 구간이 현재 34만 8천원에서부터 23만 5천원 사이에 있는 물량입니다. 여기에서 이 구간으로, 그렇죠? 여기 있는 물량이 여기로 해서 매수 타점 잡고 버텨주고, 여기로 또 들어와서 버텨주고, 여기로 또 들어와서 버텨주고 하는 형태인 겁니다. 그래서 보시면은 주가가 올라갈 때는 장대양봉 형태로 올라가요. 그쵸? 근데 주가가 빠질 때는 얇은 봉 형태에서 아래꼬리에서 수급 처리가 들어갑니다. 그러니까 빠지는 게 제한적일 수밖에 없고요. 그러니까 5일 이평선이 충분히 따라오고 올려칠 때는 또 빠르게 올려친다는 형태입니다. 그리고 지금 보시면 여기에도 매물대선이 약간 있다라는 말씀도 하시거든요. 근데 이거는 제가 아까 일봉상에 봤었을 때 그냥 박스권입니다. 그러니까 제가 지금 여기 구간을 넘어가는 게 굉장히 좀 중요해요. 지금 사실 이 구간만 좀 넘어가 준다라고 하면은 저희가 보고 있는 기술적 반등의 상단 구간이 여기 30만원 선이죠. 30만원 선까지는 충분하게 바로 터치가 다이렉트로 들어갈 것 같거든요. 실질적인 매물대선은 여기 있어요. 여러분들. 실질적인 매물대선은 여기는 매집선까지 형성이 되지 않았습니까? 그러니까 진짜 매물대선은 여기 있는데 이게 계속적으로 이제 박스권으로 형성이 돼버리니까 여기에서 사람들이 이제 좀 투매를 던져요. 말 그대로 또 밀리겠지 하면서 하는 그런 모멘텀이 있지 않습니까? 근데 실질적으로는 기술적 반등의 상단 구간은 30만원 선이고 지금 38만 4천원에서부터 여기 30만원 선까지의 물량이 여기로 매수타점이 많이 들어왔기 때문에 여기는 평단가가 떨어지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이 구간을 갖다가 돌파하면서 올라가 주면은 여기에서 투매가 나옵니다. 그랬을 때 단기 차익 때문에 조금 눌려가지고 여기 똑같이 박스권을 형성할 수는 있긴 하겠지만 어쨌든 여기에서 매수 타점 잡았을 때 30만원 선까지는 누가 뭐래도 이제 기술적 반등의 상단 구간을 보셔야 되고 여기에서 이제 value까지 따라온다라고 하면은 1차 목표가인 38만 4천원까지 보고 가져가셔도 된다라는 말씀을 좀 드리도록 할게요. 그러면서 이제 이 외국인 수급을 좀 말씀을 드리면 최근에 그래도 저번 주 수목금 해가지고 이 매수 타점이 들어오지 않았습니까? 그러면서 이제 기관들 쪽에서 따라 들어왔는데 사실 저는 이게 내일부터 또 들어올 거라고 봐요. 왜 그러냐면 지금 콜옵션 부분도 10시에서부터 위로 올렸어요. 딱 그 타이밍에 맞춰가지고 지수 들어가더라고요. 그리고 여기 보시면 풋옵션 부분에 대한 것도 여기 9시 30분 이후부터 해서 올렸다가 저는 이때는 이제 박스권인 줄 알았어요. 이때는. 근데 딱 10시 40분 넘어가니까 매도세로 딱 전환 처리 시키면서 눌러버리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아, 이거는 상방으로 올리려고 하니까 여기 보시면 비차익 매수세, 여기도 보시면 비차익 매수세 코스닥 쪽도 들어가고 코스피 쪽에서도 비차익 매수세가 딱 들어오는 모멘텀을 보였단 말이죠. 그래서 제가 그 여기 보이시죠? 코스피 쪽에서 비차익 매수세 싹 들어오는 걸 보면서 아, 이제는 잡혔다 라는 생각을 좀 하게 됐고요. 그래가지고 이제 여러분들께서도 하나 보셔야 되는 게 연기금 수급입니다. 연기금 수급. 사실 코스닥 종목들은 지금 버티고 있는 모멘텀에 대한 기초적인 게 연기금 수급이에요. 근데 코스피 쪽은 아직까지는 연기금 수급이 개별 종목으로는 조금 들어갔는데 기간 합계로 해가지고는 저번 주에 세게 못 들어왔단 말이에요. 특히나 28일 날짜 내려쳐버리더라고요. 그러니까 지금 전체적으로 봤었을 때 네이버 같은 경우에도 원래는 기관하고 외국인들만 보면 되는 건데 체크할 게 굉장히 좀 많아졌다는 거죠. 근데 그냥 가장 핵심 포인트는 이 구간을 넘어가 줄 것이냐, 이걸 봐야 되고, 그때 신용잔고 올라오면서 기관 수급 들어올 거냐, 이러면 뭐 연기금이든 뭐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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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상관없어요. 그냥 갑니다, 이거는요. 그러기 때문에 저희가 말씀드렸던 구간 여기에서 우선 타점 부분 잡으시고 여기에 올라왔었을 때 신용잔고 계속 꺾이지 않고 따라온다라고 하면 넘어갈 거니까. 근데 이게 중요하긴 해요. 얇은 봉 형태로 올라가면은 꼭 밀리더라고요. 근데 장대 양봉으로 올라가면은 여기에서 매도가 나오는 수급 다 받아 먹어주면서 올려치고 그 상태에서 여기가 하방지선으로 바뀌는 거예요. 그러면 여기를 올려쳤잖아요. 차익 매도가 나와도 여기서 멈췄다가 이 구간을 올려치는 형태로 가져가는 겁니다. 그러면서 이평선의 하단 구간에서부터 이어지고 상단 포지션을 계속 이어가면서 빠질 때 OBVC가 받쳐주는 거거든요. 그러면서 이 포지션이 잡히는 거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도 우선적으로 타점 부분은 좀 나왔다라는 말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사실 지금 좀 이걸 기다리는 것 같기도 해요. 뭐냐면 스테이블 코인 관련해 가지고 오늘 이 지금 금융이랑 하는 쪽에서 협의를 하고 있죠. 근데 은행 주도로 맨 처음에 나온다는 내용이 나오다가 확정이 아니다라는 내용이 나왔어요. 그러면서 글로벌 전례 없다라고 하면서 선긋기를 했다고 하면 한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뭐가 글로벌 전례 없다고 하냐면 은행권에만 스테이블 코인 발행 권한을 주는 거를 금융위에서 말한 게 전 세계에서 어느 나라도 이런 곳이 없다. 근데 왜 우리나라만 은행권에 줘야 되냐라고 얘기를 했었고, 지금 나가고 있는 방향이 어떻게 좀 잡히고 있냐면 어쨌든 기본 조건, 말 그대로 스테이블 코인을 발행할 때 화폐 발행 부분에 대한 법률 부분을 제정을 하는데 기본 조건만 충족이 된다라고 하면은 핀테크 회사도 발행을 할 수 있게 하는 방향 쪽으로 좀 잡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게 지금 정부 쪽으로 넘기는 게 10일 날짜까지 넘기라고 했거든요. 그러니까 내일 모레예요. 이게 넘어갔었을 때 어떻게 넘어가냐에 따라서 거의 법제화 부분에 대한 건 이런 가닥으로 가겠구나라는 게 잡히는 거거든요. 그래서 저도 그 부분을 좀 기대를 하는데, 이게 만약에 핀테크 회사들이 가능하게 넘어간다라고 하면은 네이버 같은 경우에는 굉장히 좀 좋거든요. 그래서 한 텀 정도 좀 수급이 세게 붙지 않을까 그런 생각도 좀 하고 있는 상태입니다. 결과적으로 스테이블 코인 때문에 이렇게 올렸던 기업이 그 부분을 기다리면서 지금 두나무하고 네이버 합병까지 진행을 한 건데 거기에 대한 법제화가 유리하게 적용 처리가 받았다라고 하면 그건 한 턴 정도 수급을 받아야 되는 거 아닙니까? 지금까지 뭐 value가 저평가되어 있음에도 불구하고 올라가지 못했던 기업이 이렇게까지 올려쳤던 원인이 스테이블 코인인데 그거에 대한 게 지금 실질적인 진행 상태가 나왔다라고 하면 저는 한 번 정도 수급 상태를 받을 수 있다라고 보고 있기 때문에 지금 그게 불확실성이 있어서 세게 못 올린다라고 저는 생각을 좀 하거든요. 그러니까 여러분들께서도 그 일정 날짜 10일 날짜입니다. 10일 날짜에 정부안 넘기고 11일부터 해가지고 법제화 부분에 대한 게 바로 들어간다라고 하더라고요. 실질보다 생각보다 일정이 빨리 진행돼요. 그러니까 이 모멘텀에 대한 것도 좀 기대를 하시고요. 사실 근데 지금 가장 큰 리스크 부분은 이 업비트입니다. 업비트가 최근에 이 해킹 사태가 일어나지 않았습니까? 근데 이 해킹 사태 발표가 또 두나무하고 네이버에 대한 이 합병 발표 이후에 얘들이 해킹 사태 발표를 했다라는 거예요. 말 그대로 이게 먼저 일어났으면 이것부터 발표를 해야 되는데 두나무하고 네이버 다 발표하고 나서 그 이후에 이 해킹 사태를 발표를 했다라는 거죠. 근데 지금 보면은 두나무하고 네이버하고 아직 합병이 제대로 진행이 되지 않았음에도 불구하고 이 주가는 합병이 이미 됐다라는 것처럼 두나무에 리스크가 생기면 네이버도 빠져요. 그래가지고 이 날짜에 보면은 사실 이건 네이버가 빠질 게 아니에요. 합병 부분이 진행이 안 됐음에도 불구하고 이 날짜 때 해킹 사태 부분에 대한 발표가 나오면서 마이너스 5.79%가 빠졌죠. 근데 지금 이 부분이 있어요. 뭐냐면 어쨌든 지금 두나무의 주주라고 하는 이제 지분을 많이 갖고 있는 게 카카오 인베스트먼트가 10.59%, 그리고 우리기술투자가 지금 7.2% 갖고 있어요. 하나투자증권이 5.94%가 갖고 있습니다. 송치형 회장이 25.53%, 김영정 부회장이 13.12%를 갖고 있거든요. 사실 네이버 같은 경우 네이버 파이낸셜 지분은 네이버가 69%가 갖고 있기 때문에 금가분리 원칙에만 제외가 된다라고 하면은 얘네들이 의결 처리를 그냥 막 어거지로 진행시킬 수 있어요. 근데 얘네들은 얘 동의가 있어야 돼요. 카카오 인베스트먼트만 거절을 한다라고 해도 여기 보시면 합병 주식교환 이전 결정 부분에 대한 공시를 보시잖아요. 여기 주식 매수 청구권이 1조 2천억 원이에요. 근데 지금 카카오 인베스트먼트의 지배 구조, 그 지분이 10.4%, 1조 4천억 원이 넘어가거든요. 얘네들만 여기 보시면 주식 매수 청구권 규모에 이거 이상으로 청구를 한다라고 하면은 뭐 물론 조건이 있긴 하지만요. 이걸 바꿀 수 있다라는 조건을 달아놓긴 했지만 어쨌든 간에 우선 공시 부분에 대비해서는 이거 합병이 진행이 안 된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만약에 두나무가 말 그대로 막 벌금 때려 맞고 그래가지고 막 네이버도 이제 보면은 거기 미래에셋증권인가요? 거기가 지금 합병 비율 부분에 대한 걸 마음에 안 들어해요. 왜 그러냐면은 지금 1대3인데 왜 네이버 파이낸셜이 시가총액 5조 원 정도 평가 가치를 받아서 두나무가 15조 원이니까 1대3으로 왜 해야 되냐, 이렇게 막 말을 하고 있는 상태거든요. 근데 여기는 어쨌든 이제 네이버가 말 그대로 지분을 69% 이상을 갖고 있기 때문에 그런데, 어쨌든 여기는 동의를 안 하면은 합병 진행을 못하게 막아버릴 수 있는 수단이 여러 개가 있어요, 두나무는. 그러니까 이 불확실성이 존재하기 때문에 아직까지 주가가 좀 못 올라가는 것도 있긴 한데, 개인적으로 이건 말씀드릴게요. 지금 두나무하고 네이버가 합병이 됐었을 때 영업이익 부분은 3조 원 정도 나온다라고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지금 네이버 파이낸셜하고 두나무가 합병하는 거지 않습니까? 이때 네이버가 이 지분율을 17%를 갖고 있어요. 그럼 여기가 3조 원 정도 나온다라고 했었을 때 10%면 3천억입니다. 17%면은 한 5천억 정도 되겠죠. 그러니까 3조 원에서 17%가 5천억은 여기에도 주가 반영이 된다라는 거거든요. 근데 네이버가 지금 4분기 아시겠지만 실적 부분이 5천억 원이 넘어가요. 5,200억까지도 나온다, 5,600억까지 나온다라고 하더라고요, 4분기 실적이. 그러면은 얘네들이 기본적으로 1년 영업이익 부분이 네이버만 2조 원을 찍는다라는 건데, 여기다가 5천억 원이 더 플러스 된다면 2조 5천억이에요. PER을 갖다가 20배만 때려도 시가총액이 50조거든요. 지금 네이버의 시가총액이 여기 보시면 39조 원이에요. 11조 원 정도가 더 올라가야 되기 때문에 제가 말씀드렸던 1차 목표가인 여기 보시는 것처럼 38만 4천 원이 합병이 진행되고 나서 결코 고평가에 대한 주가가 아니라는 겁니다. 그래서 우선 수급상만으로 이 구간 보시고요. 그 다음에 value 따라온다라면 여기까지 보시는데, 합병 부분에 대한 진행 부분이랑 제가 말씀드렸던 신용잔고 부분 잘 체크를 하시면서 가져가시면 된다라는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제가 항상 말씀드린 것 중에 하나가, 이 기업은 어떤 부분을 보면서 우리가 투자 포인트가 들어가야 되는 건지, 이 기업에 대한 매수 타점과 또 올라갔었을 때 매도 타점, 진행 상태하고 실시간 대응, 나오는 내용, 수급 이런 부분에 대한 거를 남들보다 조금이라도 더 빠르게 잡고 싶고, 이 타점 부분에 대한 거를 정확하게 잡아서 대응 처리를 좀 빠르게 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옆에 보이시는 010-3091-3448 이 번호로 문자로 숫자 1이라고 문자를 넣으시면은 제가 무료로 해가지고 여러분한테 문자 발송 처리를 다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 매수가랑 매도가랑 실시간 대응 부분에 대한 거를 하나하나 다 발송 처리해 드릴 텐데, 이거를 좀 잠시만 보여드리면, 자, 이렇게 문자 전송 해가지고요. 여기 보시면 종목 타점 알림이라고 있습니다. 그쵸? 그리고 종목명 한화오션, 제가 이거 MRO 부분이랑 LNG 부분에 대한 거 150척에서부터 250척까지 수주권 나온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특히나가 이게 핵추진 잠수함 때문에 올렸다가 단기 차익 매도 나오거나 시장이 눌림성 때문에 좀 빠졌는데, 여러분들 이거 지금 승인은 나왔잖아요. 각 기업에 이제 분배 처리 들어가가지고 배정 나오면은요, V자 반등이 안 나올 수가 없습니다. 이거 지금 2027년도까지 도커 다 차 있는 기업이 2028년도부터 가능한 게 나오기 때문에 이거는 영업이익률이 올라갈 수밖에 없고 value를 재평가할 수밖에 없고요. 이거는 multiple을 땡겨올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니까 반드시 대응책 다 보내드릴 거니까 따라서 하시기 바라고요.
매수가는 73,900원 구간, 총비중은 90%, 1차 매도가는 105,200원 구간, 매집위한 매도는 80%입니다. 해가지고 2025년 7월 7일 8시 51분에 발송 처리해드린 겁니다. 그리고 나서 6일에서 10일 동안 가지고 갔다가 전량 매도 처리하고 나온 건데요. 여러분들께서 이렇게 보내드리면 매수가랑 매도가 이거는 따라서 하실 수 있으시잖아요. 그쵸? 그래서 제가 뭐뭐로 보내드릴 거냐면 매수가랑 매도가, 예상 수익률, 날짜, 스케줄, 캐파, 수급, 일정, 기업 상태, 기업 진행 내용, 실시간 내용, 대응까지 해가지고 이걸 전체 다 제가 실시간으로 발송 처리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여러분들께서는 그대로만 따라서 하시면 되기 때문에 옆에 보이시는 010-3091-3448 이 번호로 문자로 숫자 1이라고 문자를 넣으시면은 제가 무료로 해가지고 여러분들한테 문자 발송 처리를 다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만약에 이거를 문자뿐만 아니라 카카오톡으로 좀 받고 싶다 하시면은요, 제가 원하시는 쪽으로 다 발송 처리해 드릴 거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 시장의 변동성에 남들보다 조금이라도 더 빠르게 타점 부분을 정확하게 잡아가지고 가져가시는 거 말씀드리도록 하겠고, 우선은 가장 중요한 건 여러분들 박스권 상단 구간 돌파하는 겁니다. 지금 여기를 돌파하려고 하면은 반드시 한 번 정도 슈팅이 나와야 돼요. 지금 수급 처리로 봤었을 때는 슈팅이 나오려고 하는 포지션을 조금씩 잡고 있는데 결과적으로 이제 기관들이 들어오려면 외국인들이 올려쳐야 되겠거든요. 근데 선물 포지션 봤었을 때 얘네 들어올 것 같거든요. 그러니까 얘네들 그럼 따라 들어오겠죠. 그 타이밍을 언젠지를 보시면서 신용잔고 올라왔을 때 여기 매물대선 돌파하는 거, 이것부터 먼저 좀 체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래서 오늘 네이버는 딱 이 정도 말씀드리면 될 것 같고요. 보시면은 이게 제가 7월 달에 진행을 했었던 종목들입니다. 여러분들께서도 뭐 문자 받으셨던 분들은 다들 아시겠지만 보시면 저는 이렇게 일정 매매를 해드립니다. 일정 매매를 하는 거는 뭐냐면 그 종목에 대해서 정확하게 타이밍을 잡을 수가 있고 타점 부분에 대한 것도 정확하게 부분에 대해서 정확하게 잡을 수 있기 때문에 일정 부분에 대한 거를 명확하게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보시면 이 대한전선 같은 경우에도 최근에 보면 데이터 센터 부분에 대한 게 굉장히 부각을 많이 받고 있습니다. 근데 실질적으로 많은 분들께서는 이 전력 부분을 공급하는 거에 대한 것만 신경을 쓰시지 그때 깔리는 전선 부분에 대한 거는 많이 신경을 안 쓰십니다. 근데 보시면 이 전선 관련돼 있는 주들도 굉장히 수주권을 많이 떨어지고 있는 상태고, 그럼으로 인해서 그게 이슈 처리가 되기 전에 저희가 먼저 잡았다가 이렇게 일정 매매를 하고 나서 수익률을 먹은 겁니다. 보시면은 네이처셀 같은 경우에도 뭐 아시겠지만 FDA 부분에 대한 연관성이 있어서 먼저 들어간 게 아니라 이 네이처셀 부분에 대한 하방권에서 수급이 몰리는 현상이 좀 나타났었습니다. 그러면서도 시장 전체적으로 순환매 장세가 이루어지기 때문에 저희는 먼저 이거를 알고 타점 부분을 잡고 들어간 겁니다. 자, 젬백스 같은 경우에는 제가 채널에서 영상으로도 많이 올려드렸던 종목 중에 하나거든요. 근데 젬백스는 대량 주주 상황 보고서를 보시거나 그리고 이제 그 기타 관계자 부분에 대한 지분들을 보시면은 젬백스의 주가는 그런 특정 세력에 의해서 주가가 오르고 내리고를 할 수 있었다는 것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종목 같은 경우에도 지금 거래량이 나오지 않으면서 그런 대량 보유 상황 보고서에 있는 이 대주주들이 매도세를 가져가지 못하고 수익률만 높다라고 계속적으로 IR 처리를 하고 있는 상태거든요. 그래서 저희가 그거를 먼저 이렇게 매수가나 매도가, 수익률까지 해서 체결을 하고 나온 겁니다. 그래서 요번에 8월 달에도 여러분들 이렇게 일정 매매를 진행을 해가지고 여러분들한테 이렇게 수익률을 좀 가져가실 수 있게 해드릴 거고요. 이거는 정확하게 일정이 나와 있는 종목들이기 때문에 그 정확한 일정에 맞춰서 타이밍을 잡고 들어갔다가 나갈 예정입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께서 그 부분을 좀 따라서 하시는 게 좋다라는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고, 저희가 이제 이거를 그냥 뭐 여러분들한테 이 종목 따라하세요 이렇게 발송 처리를 해드리는 게 아니라 이렇게 포트폴리오를 다 발송 처리를 해드립니다. 그래서 쇼커버 대응 처리까지 해드리면서 매도 전략까지 다 가능하게 좀 해드리고 있고, 종목 리스트 10종목 해가지고 요즘에 수급 처리가 좋아지는 2차전지 부분이나 바이오 부분까지도 여러분들께 가져가실 수 있게 딱 넣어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거를 좀 어떻게 보내드리냐면 이렇게 보시면은 이렇게 내용들을 다 적어 놓습니다. 왜 여기에서 우리가 매수가를 잡아야 되며 또 이 구간에서는 왜 매도가를 잡아야 되고, 제가 그리고 하나만 좀 말씀을 드리면 여기에서 잡으셨다고 해서 여기까지 다 끌고 가시면 안 됩니다. 아까도 처음에 말씀을 드렸지만 지금 시장에서는 순환매 장세가 굉장히 심하고요. 수급에 대한 쏠림 현상이 일어나면서 지금 고객 예탁 자금이 66조 원에서부터 69조 원까지 올라와 있다라고 하지만 오늘 같은 시장에서도 보시면 아시겠지만 오전에 올렸다가 오후에 빠져버리고 이런 모멘텀을 굉장히 좀 많이 보이고 있습니다. 그리고 또 오후에 내려갔다가 또 오후에 갑자기 올라와 버리는 이런 매매가 많이 이루어지고 있기 때문에 이 일로 인해서 올라갈 수 있을 정도의 모멘텀의 수익률만 먹고 바로 나가야 됩니다. 그리고 나서는 안 오른 종목으로 빨리빨리 교체를 하면서 여러분들께서 순환매 장세에서의 수익권을 먹으셔야 됩니다. 그래서 전체적으로 이렇게 차트 설명을 다 해드릴 때 그 부분입니다. 이 종목 같은 경우에 여기에서 들어갔다가 이 정도로 매도가를 잡고 나가야 되고, 여기에서 왜 매도가를 잡고 나가야 되는지 부분까지 자세하게 하나하나 설명 처리를 다 했습니다. 그리고 매물대선이랑 수급 처리 보는 부분까지도 다 설명을 해놓고, 근데 결국에는 어떤 기업이든 간에 요즘에는 최고는 일정 같습니다. 여러분들 조선 섹터 같은 경우에는 어쨌든 간에 미국의 군함 부분 교체 시기 부분에 대해서 어느 정도까지 캐파가 오는지, 그리고 뭐 원전 같은 경우에는 원전 해체냐 아니면 원전을 건설하는 거냐, 수주권이 뭐 체코냐 어디냐 나오는 건지, 반도체나 2차전지 같은 경우에는 관세 부분이 중요한데 특히나 2차전지 같은 경우에는 value chain에 어디에 연결돼 있는지, 수출 데이터가 올라가는 건지, 그 수출 데이터가 올라갈 때 어느 기업이 수혜를 받는 건지, 반도체 같은 경우에는 삼성전자 향이냐 SK하이닉스 향이냐, SK하이닉스는 후공정이냐 전공정이냐, 이런 부분을 다 따지면서 거기에 대해서 수주권이 나오거나 아니면은 실질적으로 기업 상태가 좋아지면서도 하방에서 매물대선이 형성이 되면서 급등 현상이 나타날 수 있냐, 이런 부분을 보고 가져가시는 게 좋다라고 저는 보고 있는 상태입니다. 그래서 제가 이런 부분을 여러분들한테 아까 말씀드렸듯이 이렇게 문자로 하나하나 다 발송 처리를 해드릴 테니까 여러분들께서는 이거 어차피 제가 투자하는 김에 보내드리는 거여서 옆에 보이시는 010에 이 3091에 3091에 이 3448 이 번호로 문자로 숫자 1이라고 문자를 보내시면은 제가 무료로 해가지고 전체적으로 다 발송 처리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래서 오늘은 딱 이 정도까지 체크해드리면 될 것 같고, 마지막으로 구독하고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을 드리고요. 전 다음 시간에 더 좋은 내용으로 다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